아시아민족 반공연맹 제12차 총회가 지난 3일 서울시민회관에서 그 막을 올렸습니다. 박 대통령은 치사를 통해 이제 자유민의 반공전선은 아시아로부터 전 세계로 뻗어가야 하며 우리의 대공투쟁도 소극적인 자유방위로부터 적극적인 자유의 확대로 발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24개 회원국과 23개 옵서버국 그리고 16개 반공단체 대표 약 200명이 참석했습니다. 한편 이번 총회에 참석한 각국 대표들은 홍정철 공보부 장관의 안내로 박 대통령을 예방 환담했습니다. 제5차 본회의까지 다섯 동안 계속된 이번 대회에서는 자유 영역 확장을 위한 자유민의 단결과 아시아의 번영을 위한 자유 기수의 진군이라는 주제로 세계 반공운동 강파에 관한 문제 공산주의의 전략전술에 관한 정보교환, 경제문화활동의 교류, 월남전 지원과 공산 침략 저지를 위한 방안의 모색 등 공산 침략과 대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현안 문제가 토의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총회에서는 아시아민족 반공연맹을 내년부터 세계 반공연맹으로 확대시키기 위해 우리나라가 제의한 세계 반공연맹 헌장을 만장일치로 채택하는 한편 미국, 영국, 불란서 스웨덴, 그리고 서부도결 등이 제출한 가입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한편 서울 자유센터에서는 반공청년 벌기대회가 열렸는데 이 자리에서는 한결같이 공산주의의 잔악상을 폭로 규탄했으며 세계 자유청년들의 굳은 결속을 다짐했습니다. 부산 공설 운동장에서는 세계 반공 지도자 환영 및 반공 권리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각국 대표들은 공산주의자들의 야만적 침략근성을 신랄하게 규탄하고 공산치하에서 허덕이는 비합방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전 자유민이 굳게 탄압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또 각국 대표들은 울산 공업지구를 두루 살폈는데 동양에서는 제일 큰 비료 공장의 건설 현황을 보고 비약적인 경제 발전상의 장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어 각국 대표들은 반공 최일선에서 자유의 교두보 역할을 맡고 있는 우리 국군 제 26사단을 방문. 철통 같은 방비태세와 승공통일을 다짐하는 예리한 기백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휴전선이 가로 걸친 판문점을 둘러본 이들 일행은 악랄한 공산 침략이 빚어낸 국토 분단의 비극을 실감하고 자유민들의 보다 굳은 결속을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